이거 중간 부시 숨어가지고 E 날릴 수도 있겠다. 아직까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근데 그려주면 일라오이도 Q 찍고 CS 먹으면 돼요. 찍을 생각하자.
우린 하나의 영혼이 아니야.
한 마리.
수많은 영혼들이지. 맛을 보기 전까진 말이야.
한 대 더 내리치죠.
내 길에서 죽던 네 영혼이 사로잡혔다.
이거는 일라오이가 W 먼저 들어가니까 게임 끝났네. 키아나 위쪽이니까 라인 안 밀고 프리징하고 집회하면 되겠다. 아, 이거 끌까 말까 고민했는데 피라도 갈자. 빵. 안 나가려고 버티면 죽어요. 나 궁 없어서 와도 호응이 안 될 텐데.
파동을
좋아요. 왜 화가 났어? 아니, 왜 이렇게 화가 났어? 뭐예요?
과일의 달콤함 전부 한이로 완성돼.
에헤이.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 뭐 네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지.
나의 신께서 복종하길 원치 않으신다. 나가서
폭을 밀어주시고.
멈추지 않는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예?
<laughs> 미안해. 아니, 좀 조련을 확실하게 해버렸다 내가.
저도 전장에서 나의 신은 사랑이야. 살고 또 죽지 말고 변화는 좋은 너희들의 목숨 세계의 원동력이 될 것이다.
다 왔는데? 아, 예? 뭐야 이거? GG야.
전장의 게임 내가 모시는 분은 그렇지 않군.
2, 3, 4, 5. 검 들고 피 관리 안 되면은 큰일 나요.
폭풍우의 잔 받아들여라.
여기로 걸겠죠? 와, 다행이다. <laughs> 게임 끝! 라인 박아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롱 소드 하나 사고, 아, 독사 얼건 갈까? 상대 요네에다가 암베 사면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지금 좀 고민 중. 롱 소드 하나 사고 그냥 1코 얼건을 가던가, 아니면 그냥 그대로 독사로 빌드업을 해버리던가. 잡았죠? 안 돼, 더? 까비. 점멸 뺀 걸로도 만족.
가치 있는 영혼과 새 존재로
확실히 이게 하이템이 이렇게 가면 겁나 세긴 해. 아, 너도 세다. 나 죽냐 이거? 어씨.
하하, 안되지, 안되지. 카운터템이 나왔는데 이게 독사입니다, 여러분들. 암베사 상대로는 되게 좋아요. 밀어버릴게요. 까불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슈발! 맞는 줄 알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갈만하죠?
제압되었습니다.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얘 아직 노플 아닌가? 플래시 모르겠네. 슬로우요. 한 대 더 때려요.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들어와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빨리 막으러 와봐. <laughs> 아니, 씨.
당신의 전장을 지배하고
어! 아! 아, 슈발! 아, 생각보다 약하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별론데? 그럼 가자.
어디 갔어요? 미드 가면 끝! 미드 가면 끝!
억제기가 재생 중.
좋습니다.
소환사.